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12월 10일 토요일입니다. 8시 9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는 기술적 5거래일 이상 나스닥이 빠졌기 때문에 어제 기술적 반등이 나왔고요. 오늘은 다시 조금 소폭 하락하면서 11,004.62 정도가 됐습니다. 미국 증시 3대 지수 하락 출발했다. 그래서 그런지 리플의 가격은 살아나지 못했고 다시 그대로 519, 방금은 또 이렇게 올랐네요. 520.4원. 여전히 OA에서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고 거래량은 조금 빠졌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조금 빠지면서 130원대를 유지하고 있다. 리플의 RSI도 밑에 선을 항상 그으셔서 여기서 바닥을 살짝 터치하고 올라가고 있다. 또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그러나 뭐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굉장히 완만한 상승이고 여기서 하나의 가격 다지기를 하고 있는데 주말간에도 계속 가격 다지기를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또 어떤 이슈에 대한 선 반영으로 인해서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질지 이것은 조금 더 지켜볼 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38,100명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구독해 두시면 좋을 겁니다. 멤버십 원하시는 분들도 나가신 분들 어제 많이 다시 들어오셨던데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멤버십 터치하셔서 더 털까 그냥 직행할까 이 영상 딱 눌러봤는데 열린다 그러면은 유지되고 있는 거고, 안 열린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탈퇴가 된 거예요. 30일 기간이 지나서. 그래서 나가신 분들은 다시 들어오셔서 또 지금 이런 장일수록 좀 집중하시면 아마 여러분께 도움 될 만한 그런 디테일한 리플에 대한 정보들이 나갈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단타 용도로 자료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것도 뭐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손난로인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 이렇게 충전도 할 수 있고, 충전기도 있고 이렇게 온도 오른쪽 버튼만 2초간 누르고 있으면 켜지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버튼 또 2초 누르고 있으면 꺼지는 거고, 이제 오늘까지는 따뜻한데 내일 조금 추워지고 다음 주는 굉장히 또 추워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또 추위 거듭나고 싶으신 분들, 추위를 이겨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손난로 여러분께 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게 살구색, 핑크색이 아니라 핑크색보다는 저는 살구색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올리브 그린 느낌, 약간 딥 그린 느낌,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이 색깔이 진짜 색깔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저는 오른쪽에 있지만 더보기를 누르셔서 그 밑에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댓글에도 달아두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조 그 충전기까지 한꺼번에 같이 드리고 있고요. 박스를 열면 이렇게 케이블하고 스트랩까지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가까이서 찍은 거예요. 진짜 딱 이 색깔이에요. 되게 부드러운 그 재질이에요. 참고하시고 뭐 전혀 무겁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제 올라서 리플도 조금 올랐기 때문에 미 증시를 좀 기대를 해봤습니다만 미 증시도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증시 3대 지수와 3대 지수에 업혀가기 작전을 실패했다. 그러나 XRP, 리플 자체의 호재는 많이 있으니까 한번 기다려보죠. 시진핑이 보통 중요한 뉴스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빈 살만 사우디 국왕 초청으로 제1차 중국 아랍국가 정상회의, 중국 걸프협력회의 정상회의에 참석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네요. GCC 국가들과 금융감독 분야에서 협력하고 합자투자조합을 설립해서 양측 국부 펀드를 지원하는 등 다양한 협력에 용의가 있다. 특히 중국과 GCC 산업, 중국 걸프 협력회의입니다. 투자협력 포럼 개최, 디지털 경제 및 녹색개발 투자협력 강화, 양자 투자 및 경제협력 메커니즘 구축, 디지털 화폐 협력. 중국도 다 염두에 두고 있어요. 우리 예전에 중국에서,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니까 뭐 이해는 합니다만, 채굴, 철폐, 그리고 암호화폐 구입 금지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 엄청난 인구가 있는 중국에서 그런 식으로 조치를 탄압하는 정치 조치를 취해버리니까 전 세계 비트코인을 포함한 리플을 포함한 전 세계 암호화폐가 와르르 무너졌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런 것 와르르 무너졌잖아요. 리플 빠졌죠. 아니, 그죠. 리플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 빠졌잖아요. 중국 정부에서 가만히 있을까요? 샀을 것 같은데? 뭐 의혹입니다만. 그리고 또 올라갔잖아요. 왜 조용히 있으면 또 다시 하거든요. 비밀리에. 그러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중국 시장이 얼마나 그 영향력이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어제 주식 이야기도 잠깐 해드렸습니다만, 뭐 이런 중국 주인 윙입푸드라든지 아니면 우리 그 BTS 방탄소년단 하이브 아니면 뭐 호텔신라 뭐 이런 종목들이 올랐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중국 reopening 때문에 그랬습니다. 중국이 다시 개방된다. 코로나 완화, 그리고 한한령 해제, 이런 이슈들이 뜨면서 Reopening, 중국 reopening과 관련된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저는 주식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중국의 그런 파급력이 그렇게 그만큼 엄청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식 시장도 저렇게 일으켜버리는데 분명히 이거 지금은 딱히 두각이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만 더 구체적인 어떤 디테일이 나오면 비트코인, 못해도 비트코인 뜰 수 있어요. 그러면 XRP도 자연스럽게 최소한 업혀가기 이상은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디지털 화폐는 이제 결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아마 중국이나 다른 그런 투자자, 좀 이름 있는 투자자들이 리플 XRP를 구입하는 것은 좀 쉽진 않을 수 있어요. 구입해주면 정말 최고지만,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는 탈중앙화되지 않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최소한도의 개입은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참 자정 능력이 있고 좋은 거예요. 아예 그냥 방치되어 있는 이런 암호화폐들은 얼마든지 검은 손들이 중국도 마찬가지고 개입될 수 있습니다. 그럼 가격이 조작될 수 있죠. 이 리플은 이 깊은 지식이 없다면 그래도 아무래도 최소한의 개입은 하니까 좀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 시세 조작을 과감하게 하지도 못하고 이게 쉽게 손을 못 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체 호재만 있으면은 정말 리플은 잘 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간에 중국이 암호화폐 관심을 보인다는 것은 저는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올 때 이제 의외로 이게 누구 하나가 해줘야 돼요. 리플이 해주던지 아니면 아까 같이 중국이 해주던지 아니면 중동 우리 빈살만 왕세자 분께서 해주시던지 누군가가 이 FTX 때문에 가라앉은 이 침체된 시장을 좀 올려줄 필요가 있어요. 그게 누가 될지는 리플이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기도 하고요. 한번 지켜보죠. 구독자 48,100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종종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영상 원하신 분들은 보셔서 특히 나가신 분들 다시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집중하시면 되고, 우리 신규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도 저희 일기장 이렇게 엿볼 수 있으니까요. 진입 뭐 그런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추운 날씨가 이제 내일은 영하 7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추운 날씨에 손난로 갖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누르시면 여러분은 밑에 있습니다. 밑에. 아니면 제가 댓글로도 달아드릴게요. 이거 지금 주문하시면 월요일날 바로 배송 뜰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3초 만에 바로 화끈하게 발열이 된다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몇 시에 뵐까요? 한 2시 넘어서 뵐게요. 한 2시 반쯤에 뵐게요. 2시 반쯤에 뵙겠습니다.